여러분, 앉았다가 일어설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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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무거운 거를 들 때 이렇게 허리가 혹시 아플까 봐 걱정이 되시나요? 모든 허리 아픈 원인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엉덩이 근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은 허리가 아플 확률이 높아집니다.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엉덩이 근육은 걷기, 앉기, 일어서기, 들기, 던지기 혹은 이렇게 던지기 같은 동작에서 골반과 척추를 지지해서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 운동을 하시고 허리 걱정 없이 일상을 건강하게 누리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사이드킥. 골반에 살짝 손을 얹고 양쪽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서주세요. 중심을 잘 잡으시고 한 다리를 뒤로 보내줍니다. 이때 다리 있는 쪽으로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중심을 잘 잡고 난 다음에는 든 다리를 옆으로 살짝 올렸다 내려줍니다. 다리를 올릴 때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 느낌이 나면 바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을 바꿔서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중심을 잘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15개씩 한 세트 또는 두 세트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오면서 엉덩이 근육을 잘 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방금 했던 동작은 중심도 잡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몸통이 돌아가서 발끝이 바깥쪽을 향하면서 허벅지 근육을 쓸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실 때 중심 잡기 어려우시면 벽을 잡고 하시거나 싱크대 같은 책상 같은 물체를 잡고 하셔도 괜찮고, 만약에 잡을 것이 없다면 누워서 동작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는 매트에 눕거나 엎드려서 하는 동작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옆으로 누워서 하는 사이드 킥입니다. 귀, 어깨, 골반이 일직선이 되도록 누워주시고 반대쪽 손은 아래로 내리셔도 괜찮습니다. 밑에 있는 다리는 살짝 구부려서 중심을 잡기 편하게 만들으시면 좋아요. 위에 있는 다리를 아까 서서 했을 때처럼 살짝 뒤로 보내고 위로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입니다. 15번을 진행을 하고, 만약에 이 동작을 할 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다리를 올리려고 하면 그만큼 옆구리나 허리에 부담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킥 서서 하실 때처럼 살짝 들어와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이 동작을 할 때 내가 허벅지 옆면이나 종아리 쪽으로 힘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느낌이 나신다면 두 발 뒤꿈치를 붙이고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를 위로 살짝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clamshell 동작으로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두 가지 동작 모두에서 엉덩이 근육을 인지하기 어려우셨다면 네발 자세로 하는 dirty dog 동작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dirty dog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네발 자세를 만들어서 손목, 팔꿈치, 어깨, 무릎, 골반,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하시고 척추랑 경추는 같은 라인으로 중립 자세 만들어 주세요. 고개를 너무 들거나 너무 숙이지 않고 앞쪽 바닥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네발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준비가 되셨으면 천천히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이때 손 양쪽 그리고 반대쪽 무릎까지 바닥에 지지해 놓고 다리를 옆으로 살짝만 들어 올렸다가 내리시면 돼요. 10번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에서 15번 한 세트 내지 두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고, 동작하실 때 너무 다리를 위로 올리려고 하면 몸통으로 동작을 만들어 내시기 때문에 반대쪽 팔과 다리는 바닥을 안정적으로 집어주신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에 자극이 올 때까지만 살짝 무릎을 위로 들어 올렸다 내려주세요. 동작 이름이 dirty dog이라는 것은 마치 개가 오줌을 싸는 것 같은 자세다 라고 해서 이름이 dirty dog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